Attack Shark X6 RGB 조명과 매크로 기능으로 무장한 무선 마우스. 내가 블루투스 마우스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공격 상어 X6 블루투스 마우스인데 매크로 gaming 기능이 짱임. PixArt PAW 삼삼구오 센서 덕분에 반응 속도 대박이고 이만 육천 디피로 정밀함이 미쳤어. RGB 터치 마그네틱 충전 베이스도 있어. 충전할 때 완전 멋짐. 그립감도 훌륭해서 손에 착 감겨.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게임 마우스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엄청 멋져 보이길래 바로 리뷰해봄. E-YOOSO X 삼십구 USB 유선 RGB 게임 마우스인데 디피가 만 육천사백이라니 이게 진짜로 빠르고 정밀해. 열아홉 개의 버튼이 있어서 게임할 때 편리함은 덤이지. 디자인도 화려한 RGB 조명이 빛나서 게임할 맛 나더라고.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도 기가 막힘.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무선 마우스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진짜 gaming 성능이 뛰어난 마우스라길래 바로 리뷰해봄. Attack Shark X3pro X3 마우스인데 이육영영영 디피아이로 엄청 세밀한 조작이 가능함. 경량이라 손목도 안 아프고 PixArt PAW 삼삼구오 센서 덕분에 반응 속도 대박임. 게다가 매크로 기능까지 있어서 게임할 때 완전 유용해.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